우리 병훈이 혜지 누나 보고 싶다고 했지. 조금만 더 있으면 혜지 누나 볼 수 있을 거야. 기쁘지? 누나 보러 가자. 안 돼! 말도 안 돼.
엄마. 다 새엄마가 그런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아니야.
약 사오라고 했잖아. 병훈이 배탈 난 것 같다고. 빨리 갔다 오라고.
너 뭐야! 너 뭐야!
나 엄마가 생겨서 좋았는데 사랑하는 동생이 생겨서 세상에서 제일 행복했었는데 새엄마는 안 그랬나 봐.
아니야, 아니야, 그게 아니야. 오해야, 혜지야. 혜지라고?
나 약속했단 말이야. 끝까지 병훈이 지켜준다고. 절대 안 돼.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.
병훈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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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병훈아! 병훈아! 괜찮아? 정신 차려봐.
다 끝났어! 그거 내려놔!
혜지는 죽었어! 죽었다고!
안 돼! 괜찮아?